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 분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성하는 간절한 마음의 감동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세상이 움직이는데도 세상의 원리가 있듯이 하나님의 일하심에도 영적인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영적인 원리 중에 하나가 구할 때 주신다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할 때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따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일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회복하시고 축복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분명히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배고픈 아이가 어미에게 젖을 달라고 구하듯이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께 구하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구하는 인생을 채우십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인생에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우리는 때를 따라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양식을 구할 수 있고요. 우리 가정 형편에 필요한 것들을 구할 수 있고요. 자녀들의 형통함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성도가 하나님께 구해야 할 가장 귀중한 것은 성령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사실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근데 그 본문에는 오늘 누가복음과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마태복음 말합니다. 근데 누가복음에는 그 좋은 것이 성령 하나님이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좋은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것을 깨닫지 못해서 성령 하나님을 구하지 못합니다. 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삶에 필요한 것들만을 구합니다. 당장 눈앞에 필요한 것들만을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저도 처음 신앙생활을 할 때 구하는 것을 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였습니다. 당장 내게 필요한 것들만을 주로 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면서 나의 기도에 구하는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구하지만 이제는 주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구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이 내게 주고자 하는 것이 내게 가장 소중하고 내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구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구할 때 여러분이 당장 필요한 것만을 얻기 위해서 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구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의 수준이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어쨌든 오늘 성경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바로 그것이 성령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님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매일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어제도 성령을 구했다면 오늘도 성령을 구하고 내일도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큰 일에도 성령을 구하고 작은 일에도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성령을 구하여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왜 성령을 주시는 것을 가장 기뻐하실까요?
도대체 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을 구하라고 이야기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간단히 몇 가지로 오늘 우리가 왜 성령을 구해야 되는지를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이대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은 우리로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한다는 사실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한다. 모든 인간은 죄로 인하여 사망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 대신 죄의 심판을 받으셨죠. 그래서 그를 믿는 자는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줄을 믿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실 때 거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임을 알고 믿게 하여서 우리 안에 새 생명의 역사를 창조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게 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새 생명의 잉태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내게 임할 때 구원의 역사가 내게 이루어집니다. 죽은 내 영혼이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이것을 실제적으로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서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신 겁니다. 저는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 우리가 성령님을 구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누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기쁨이 무엇이고 성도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삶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분이 부활하신 실제하는 하나님임을 내가 경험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살아 역사하시는 실제하는 하나님으로 오늘 내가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죽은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성령을 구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 안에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와 계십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성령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을 구하는 인생이 되라. 살아있는 신앙, 생명력 있는 신앙.
그것은 성령으로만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화면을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은 우리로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을 얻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을 얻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육을 따라 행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을 따라 행하지 말고 영을 따라 행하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을 따라 살아가는 자는 결국 사망에 이르지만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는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구원받은 성도가 자유함과 평안을 누리고 싶어도 여러분, 육을 따라가면 그 자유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면 죄를 이기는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영적인 자유함과 평안의 삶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는요, 우리에게 자유함을 빼앗아가고 정죄함을 가져옵니다. 죄는 평안을 빼앗아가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성도는 내 안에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부단히 영적인 싸움을 벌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번 홍수로 남쪽 지방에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별히 전남 구례 지역에는 제방이 무너져서 많은 농산물이 유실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넘친 강물이 읍내 마을로 들어와서 모든 집안의 물건을 흙탕물로 덮었습니다. 특별히 그날이 오일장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전날에 많은 물건들을 사와 쟁겨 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해가 더 컸다는 거예요. 어느 생선집은 한 박스에 수십만 원 되는 귀한 생선을 진흙탕물에 완전히 뒤덮여서 수십 박스의 생선을 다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어떤 분은 그동안 비축해 놓았던 참깨, 들깨, 콩, 쌀, 여기 흙탕물이 덮쳐서 수천만의 피해를, 만 원의 피해를 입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피해가 컸던 이유는 바로 읍내를 막아주어야 할 제방의 뚝이, 제방의 뚝이 무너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영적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실거리는 죄악의 흙탕물이 우리의 심령, 우리의 가정의 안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에 여러분, 그 흙탕물을 막는 제방의 거룩한 믿음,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경건의 삶이 그 뚝이 무너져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죄악이 우리 가정에 들어오게 할 때, 내 심령에 들어오게 할 때, 넘실거리는 죄악의 물을 막아서는 제방이 무엇이겠어요? 믿음인 거예요. 경건의 삶인 거예요.
만약에 그 믿음의 제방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굴의 읍내에 토사가 들어와 온 집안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았듯이 내 심령과 내 가정에 죄악이 들어옴으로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유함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믿음의 뚝, 신앙의 뚝, 경건의 뚝이 제방이 무너지지 않게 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는 세상의 죄악과 유혹의 강물의 압력을 견딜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세상의 강력한 유혹, 성적인 유혹, 방탕함의 유혹을 이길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에게는 그 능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실제적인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성령을 구하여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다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기만 하면 힘든 시기를 능히 견뎌낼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복을 누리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우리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으로부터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을 구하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자, 세 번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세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은 우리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게 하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소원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참된 구원을 받은 성도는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소원과 열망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성령이 오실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과 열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나 죽으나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근데 이것이 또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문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소원이 있지만 그 소원을 지속적으로 이루어야 할 능력이 내 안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망이 있지만 그 열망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만한 내적인 능력이 내 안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기 전까진 이 성에 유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의 부활을 전하며 그 전에, 전하기 전에 그 성에 유하면서 성령을 받기를 간구하게 됩니다. 성령을 받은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죄로 물들어 있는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를 원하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말씀대로 이끌어가기를 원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누구를 통해서 가능하냐 하면 성경의 대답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삶을 살고자 하느냐? 그러면 성령을 구하는 인생이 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구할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하늘의 지혜를 주십니다. 위로부터 능력을 주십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주어지는 지혜와 은사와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교회를 섬길 수 있고 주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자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고백도요, 바울 사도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한 고백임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무엇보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대입니다. 여러분, 구할 것이 많은 줄 압니다. 여러분, 경제적인 필요도 구해야 될 것이고 자녀들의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도 여러분 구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성령의 충만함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일수록 이런 악하고 이런 어, 어, 어떻게 전염병이 가득한 시대일수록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할 것은 본질적인 것, 성령의 충만한 줄 믿습니다.
성령은 말합니다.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말합니다. 여러분, 술에 취한다라는 것은 세상에 물들어가는 거예요. 죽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살아있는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살아있는 신앙의 비결은요, 우리 안에 성령으로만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감히 말합니다. 이 시대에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그 문제 하나님에 대하는 성령 충만이다. 한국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고민거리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한국 교회의 영적인 대안은 성령 충만입니다. 이 시대에 무기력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무기력한 시대에 무기력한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대안이 무엇이겠어요? 성령 충만인 거예요. 우리 방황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대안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 충만인 거예요. 갓 태어나고 우리 아이들 어느 유치원 보낼까? 어느 영어학원 보낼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실제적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 내가 경험하며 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은 우리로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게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적 성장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남에도 여전히 어린아이 신앙에 머무는 분들이 계십니까? 더 성장하고 성숙해야 되는 걸 아는데 여전히 내 안에 어린아이 마음이 있어서 쉽게 화나고 쉽게 삐지고 쉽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분들이 계시나요? 어떤 분들은 고민할 것입니다. 나는 왜 영적 성장이 이렇게 더딘가? 내 삶의 변화가 왜 이렇게 더딘가? 대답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온전한 성품을 맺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를 닮아가게 하고 예수의 인격과 성품을 우리 안에 맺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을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성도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정욕을 따라 사는 삶을 버리고 거룩과 의와 경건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구하지 않을 때 무늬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지 않을 때 그냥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시대에 모임도 약해지고 교회에 와서 현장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성전 기도 모임도 할 수 없는 이때에 정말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죽은 물고기처럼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성령 하나님을 간절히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목회자로서 여러 가지 고민과 질문들을 받기도 합니다. 목사님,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내가 좀 더 온유함으로 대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뭐 하면 아내에게 버럭 소리를 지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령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성령은 온유한 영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이렇게 염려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쉽게 두려움이 찾아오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성령 하나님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은 평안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우리 가정에서 영적인 권위가 없어요. 자녀들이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여러분, 가정에서 영적인 아버지와 어머니로서 영적 권위를 가지고 싶습니까? 성령을 구하세요. 성령은 우리에게 영적 권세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하고 싶고 사랑하고 싶습니까? 성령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 사랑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싶습니까? 성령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누구와 갈등이 있고 누구와 싸움이 있고 여전히 그걸 해소하지 못해서 불편한 분들이 계십니까? 성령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 우리를 화목해 하게 하는 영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말씀의 은혜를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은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싶습니까? 성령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요, 지혜의 영이기 되기 때문에 그런 줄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닮아가고 성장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무시로 성령 하나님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과 친밀하려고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마음을 정결함으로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도 내 기도만 따다다다 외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가 끝난 후에 반드시 침묵하면서 성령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침묵하면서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저도 요즘 기도하면서 반드시 기도가 끝난 후에 십 분, 십오 분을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모든 것을 성령 하나님께 맡기면서 성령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는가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마음을 열고 그의 음성을 들으려고 힘씁니다. 이것이 훈련이 되면 어느 순간인가 성령 하나님의 친밀함을 경험하게 되고 그분의 감동을 받게 되고 그 감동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야 돼요. 제가 오늘 성령을 구하라고 설교하는 이유는 성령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고 성도가 성도 되어지는 것에 대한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이렇게 불투명한 시대일수록 여러 프로그램, 여러 것들 붙잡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본질을 붙잡는 교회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본질이 뭐냐면 성령이에요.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하는 것, 성도가 성도다워지게 하는 것, 목회자가 목회다워지고 장로님이 장로님 되게 만드는 것, 성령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하는 인생이 되래요. 구하는 인생은 굶지 않아요. 구하는 인생은 목마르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성령 하나님이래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충만히 받도록 우리에게 그 성령 하나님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을 구하고 충만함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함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아침과 저녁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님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올 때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우리, 우리 가운데 올 때 우리의 믿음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고 교회를 유익하게 할 수 있고 성도들을 온전하게 세워갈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